네, 본인이 예전에 아르바이트나 인턴을 하면서 상사에게 받았던 부정적인 피드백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아마 썸네일 보시고부터 살짝 아찔했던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 이러한 질문을 받아오셨고 지원자분들이 저도 들으면서 와, 정말 질문의 난이도가 높다라고 생각했던 질문인데요. 저희 조직에서 주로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라는 질문을 통해서 내가 이러한 긍정적 평가를 받았어요 라고 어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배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받았던 부정적 피드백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 하는 질문인데요. 이 질문도 마찬가지로 간접적인 레퍼런스 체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업무적으로 어떠한 단점을 갖고 있고 나와 비슷한 이 면접관인 나의 입장과 비슷한 상사의 입장에서 이 사람은 어떤 단점을 갖고 있을까가 궁금해서 묻는 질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뒤에서 예시를 들어드리겠지만 만약에 업무 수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고 그거를 말씀하신다면은 면접관 입장에서 들었을 때 이 정도로 좀 치명적이면은 실제 업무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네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통해서 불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치명적인 단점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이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피드백으로 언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내 성격의 단점, 장점 정리해 보셨을 거예요. 그것과 같은 맥락의 피드백을 받았다라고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그렇다면 은행 소재 선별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에서는 사실 이게 은행에서 나왔던 질문인데요. 많게는 세 가지까지 좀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상사에게 받았던 부정적 피드백 세 가지를 물었었기 때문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세 가지까지 정리를 좀 해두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이 고객 응대에 있어서의 단점이나 돈 계산이나 꼼꼼함의 피드백, 꼼꼼함이 없다 이런 피드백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지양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은행에서 사용해도 무리 없는 단점들 있죠. 이런 걸로 설정해서 봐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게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 장단점 질문 영상 다시 가셔서 거기 있는 예시종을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발표에 대한 거나 아니면은 뭐 창의성에 관한 거, 아니면 업무를 배울 때 좀 느리다 이런 얘기를 하신다면 조금 덜 치명적이겠죠.
여러분이 정말 생각해도 없다면, 난 아무리 생각해도 칭찬밖에 안 받았어 라고 하신다면 상사가 저에게 어떠한 내용을 더 가르치려고 하셨습니다 라는 그 부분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이후에 내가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했고 어떻게 변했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같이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직무와 관련 없는 업무에서의 피드백이 좋습니다. 공기업은 공기업만의 그 특성이 뚜렷하기 때문에 공기업이 아닌 사기업 등의 경력이 있다면 그 안에서 받았던 피드백으로 넣어주시면서 나는 이만큼 공기업에 잘 맞아, 체계가 뚜렷한 공기업과 이만큼 잘 맞아 라고 언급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꼼꼼하지 못하다라는 피드백은 공기업에서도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직무에서 치명적인 피드백은 제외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직무기술서 내에서 직무수행 태도에 기재되지 않은 역량들을 찾아서 그걸 찾아서 피드백을 받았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기업이 무언가 새로운 분야를 계속해서 생각해내야 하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 좋지만 상사에게서 무언가 새로운 분야를 생각해내는 연습은 좀 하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신다면 덜 치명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겠죠. 답변 템플릿 볼게요. 네, 저는 상사에게 어떠한 피드백을 받았었습니다. 네, 제가 받았던 부정적인 피드백은 이거였습니다. 네, 저는 상사에게서 어떠한 부분을 더 보완하면, 배우면 좋겠다는 피드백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저는 어떠어떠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상사로부터 초반에 혹은 뭐뭐 할 때 뭐 하라는 피드백을 받았었습니다. 이후 저는 어떻게 하면서 일을 해결하려고 노력했고 했습니다. 혹은 하지만 이를 통해서 업무에 무엇을 높이며 더 어떻게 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피드백을 어떻게 보완했는지 혹은 이 피드백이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뒤에 같이 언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본인이 예전에 아르바이트나 인턴을 하면서 상사에게 받았던 부정적인 피드백이 있다면 무엇입니까?